시간에는 챕터 오입니다. 그 웹페이지 스크래핑이긴 한데 동적 웹페이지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동적 붙었습니다. 동적이란 말이 뭘까요? 자, 그래서 동적 웹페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동적 웹페이지에서 원하는 정보를 스크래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어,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을 아이고, 한번 세 개에 걸쳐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론은 거의 없고 계속 실습입니다. 자, 동적 웹페이지가 뭘까요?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어, 요즘 웹페이지들은 어, 그냥 에이치티엠엘이 있는 게 아니라요. 자바스크립트 언어가 같이 우리가 처음에 request하고 HTML 문서를 다운로드 받았을 적에 자바스크립트 구문들도 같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의 요청에 동적으로 좀 반응을 해줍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이거 어, 실제 예제를 아주 간단한 예제를 하나 좀 가보겠습니다. 자, 어? 자, 다시 다시 페이지를 하나 열었는데 처음에는 처음에는 처음에 보이는 정보와 좀 시간이 흐른 뒤에 들어오는 정보가 다르죠. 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이 페이지를 스크래핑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 버튼에 대한 무언가 정보를 얻고 싶어. 제가 HTTP request랑 그다음에 그 URL lib, URL open으로 요 사이트를 갖고 오면 이 화면과 몇 초 뒤가 몇 초 뒤 이 화면 중에 어느 정보가 들어오겠습니까? 그 URL request와 유알엘 lib에서 그 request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이 첫 화면입니다. 잠깐만, 해서 어디 보자. 네, 얘를 잠깐만 다시 페이지를 다시 열었을 때 나오는 그 지금 맨 처음에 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사실 아, 그 지금 요 페이지가 지금 소스를 켜보시면은 맨 처음에 로딩 됐을 때의 H, HTML 소스랑 그다음에 페이지가 바뀌고 나서 HTML 소스가 바뀌거든요. 제가 그거를 좀 육, 육안으로 확인을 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페이지 소스를 켰는데 어 잠깐만, 그게 이 페이지가 너무 빨리 변하는 바람에 잘 안 보이네요. 네, 아무튼 이 바뀐 페이지가 나오고 나서는 지금 밑에 소스가 이- 여- 오른쪽처럼 생겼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 소스는 빨리빨리 눌러봐요. 네, <laughs> 바뀐 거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바뀐 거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자, 이런 게 떴다가 갑자기 바뀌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urllib, URL, 그 urllib 라이브러리의 request 함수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안 됩니다. 바뀐 건 안, 안 와요. 바뀐 거를 갖고 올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자, 이따가 해결책인데 진짜로 내가 파이썬 코드로 이 웹브라우저를 켜가지고 진짜로 기다린 다음에 몇 초 기다린 다음에 나온 이 소스를 가지고 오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따 Selenium이 그런 방식으로 동작할 겁니다. 자, 아무튼 지금 보여드린 요 페이지는 아주 간단한 동적 웹페이지의 예제입니다. 자, 그래서 뭐가 돌아간 거냐면은 어, 실제로 이게 뭐가 돌아간 거냐면은 요, 요 페이지를 열고 나서 무슨 프로그램이 같이 나름 다운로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어, 이 프로그램이 같이 우리 클라이언트한테 다운로드가 된 다음에 이 프로그램이 돌아가 가지고 이 마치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가듯이 요 HTML 웹, 웹페이지가 좀 어, 뭔가 좀 동적으로 움직인 겁니다. 자, 그럼 문제는 뭐냐? 자, urllib은 페이지 변, 내용 변경 전에 변경, 변경 전에 소스 코드만 가지고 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실습했던 거는 urllib로 request에서 response로 HTML 문서 얻어온 다음에 그거 Beautiful Soup으로 parsing하는 거였죠. 근데 urllib은 내용물이 바뀌기 전에 맨 처음 소스 코드만 가지고 오기 때문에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런 페이지들 생각해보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홈페이지 들어갈 때 맨 처음에 로딩이라는 말 뜨는 뭐 페이지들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비행기 예약한다고 하면은 항공권 검색을 했어. 딱 엔터를 쳐. 화면에 모든 항공권들이 동시에 뜨나요? 아니죠. 한 십 초, 이십 초 기다리면 계속 항공권이 하나하나 조금씩 추가되죠. 그런 거 모두 동적 웹페이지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거는 한 이십 초 기다린 뒤에 쫙 끈 나중에 결과물인데 urllib은 맨 첫 페이지만 맨 처음에 딱 떴을 다 당시에만 갖고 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의도가 여러분들의 의도를 충분히 살려서 스크래핑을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 두 가지 해결책이 있습니다. 어떤 어떤 때? 그 페이지가 동적으로 변할 때 맨 마지막에 있는 그 정보를 내가 긁어오고 싶을 때 어, 두 가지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나름 자바스크립트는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이 자바스크립트가 프로 뭔가 정보를 가지고 와가지고 얘도 나름 processing을 해서 이렇게 웹브라우저로 보여주는 걸 테니까 소스 데이터 어딘가 소스 데이터를 뭔가 갖고 오는 게 있겠죠? 그러면 그 소스 데이터는 보통 AP, 뭐 데이터베이스 형태일 수 있고 그 데이터베이스에 에이피아이 call을 해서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구문을 잘 봐서 진짜 그 자바스크립트가 진짜로 접근하는 그 데이터 소스가 뭔지를 잘 어, 발견해내는 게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동적 웹페이지에서 정보를 빼낼 첫 번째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번 그 이번 단원의 핵심 목표입니다. 파이썬 패키지로 어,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한다기보다는 이게 웹브라우저를 진짜로 실행해가지고 웹사이트를 브라우저에 보이는 그대로 가지고 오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실습할 셀레니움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사실 할 말은 여기서 다 했고요. 그러면은 잠깐 이 동적인 웹페이지를 만드는 그, 그 기반 기술을 잠깐만 한 구 쪽까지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바로 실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라는 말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는데요. 자, 나름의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특히 웹페이지를 구현할 때 많이 쓰는 프로그래밍 언어고요. 그래서 이렇게 웹페이지 상에서 주기적으로 내용을 갱신한다던가 아니면 능동적으로 뭔가 변화한다던가, 지도 앱이 되게 능동적으로 변하죠. 그럴 때 어, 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그걸 기능을 구현합니다. 그래서 좀 궁금하시면은 여기 한국어로 된 여기 문서를 한번 눌러보십시오. 그래서 사실 네이버 티비도 처음 가보시면은 여기 어, 네이버 티비 처음 열어봤을 때 맨 아래 보시면은 스크립트 부분이 있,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알엘립으로 에이치티티피 그 request 보내서 HTML 문서 다운로드 받고 웹브라우저로 이 페이지를 켜면, 그러니까 웹브라우저, 웹브라우저는 이 HTML 문서를 딱 해석을 해서 보여주는 동시에 이 스크립트를 실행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크립트를 실행한다는 것 자체는 이 HTML 페이지 하나를 하나의 프로그램처럼 간주를 해가지고 어, 프로그램처럼 간주하면 막 나의 내가 뭘 하냐에 따라서 막 이렇게 화면이 계속 바뀔 수 있죠. 어, 그래서 보통 요즘에는 그냥 웹페이지라는 말을 쓴다기보다는 어, 웹 어플리케이션 아니면 웹 앱이라는 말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 웹페이지를 가리킬 때요. 자, 그래서 보통 웹문서를 구성하는 요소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 실습한 게 그 에이치티엠엘이고요.
다음에 스타일 규칙은 어, 씨에스에스입니다. 우리는 보통 그 웹페이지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그 색깔이 뭔지는 크게 신경을 안 쓰니까 씨에스에스는 크게 터치를 안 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웹페이지를 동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그 언어가 자바스크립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용어를 잠깐 좀 정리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잭스라는 말도 많이 씁니다. 근데 이것, 이것도 그 자바스크립트를 포함해서 서버에 별도의 페이지를 요구하지 않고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 사용되는 기술들을 모아가지고 그냥 에이잭스라고 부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HTML 문서가 그 자바스크립트 아니면 다른 것에 의해서 이렇게 동적으로 움직일 때 동적인 그 HTML 문서를 보통 dynamic, dynamic HTML, 줄여서 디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많이 쓰는 자이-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 같은 건데 뭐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예를 들어서 구글 맵스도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긁어와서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페이지에다가 서비스를 하는 타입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바스크립트를 어떻게 진짜로 실행을 시킬 거인가요? 자바스크립트를 실행시키는 말, 실행시킨다는 말보다는 어, 저가 이 어, Selenium을 설명하기에 가장 적당하고 직관적인 말 같은 거는 Selenium은 그냥 내가 코드, 코드를 이용해서 웹브라우저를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코드들입니다. 도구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웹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웹 자기가 만든 웹사이트를 테스트할 때 자동으로 이것저것 눌러보게 해주는 도구로 Selenium을 씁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상의 유저의 행동을 코드로서 재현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Selenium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그래서 작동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크롬이 너의 위- 운영체제에 깔려 있다고 해봐요. 그럼 어떤 식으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어, 어떤 원리로 되냐? 자, 제가 파이썬상에서 Selenium 라이브러리의 WebDriver라는 그 함수를 load할 겁니다. 그러면은 WebDriver라는 녀석이 자, 크롬 드라이버라는 프로그램에다가 연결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드라이버라는 건 보통 조- 뭔가를 조종할 때 드라이버라는 말을 씁니다. 나는 파이썬에서 Selenium WebDriver를 불러와. 그래서 WebDriver의 Selenium 웹, WebDriver로 이런저런 명령을 내려. 그러면은 그 Selenium WebDriver가 우리의 명령을 해석을 해서 그 녀석이 아이고 직접 그 녀석이 직접 크롬을 조종을 해가지고 어, 우리가 그 웹브라우저에서 했던 뭐 액션들 있죠. 텍스트를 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친다던가 어떤 부분을 클릭한다던가 스크롤을 올린다던가 스크롤을 내린다던가 스크린샷을 찍- 찍는다던가 하는 그 일련의 동작들을 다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 노트할 것은 크롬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일단 크롬, 그러니까 Selenium WebDriver가 크롬에 바로 붙는다기보다는 크롬을 조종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인 크롬 드라이버가 있는데 그 Selenium WebDriver는 크롬 드라이버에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뒤에다가 제가 어, 더블유에스엘 환경상에서 설치들을 좀 할 건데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하냐면은 Selenium만 깔리면 안 되고요. 나의 그 리눅스에 크롬도 웹브라우저도 있어야 되고 그 웹브라우저 드라이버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개가 필요하다. 네, 한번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이게 세 번째 꼭지네요. 자, 자, headless mode를 지원하는 버전의 크롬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headless라는 건 이렇게 보이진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어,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를 실행은 하지만 그거를 화면에는 보여주지 않고 실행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Selenium을 이용해서 크롬을 조작을 할 건데 그렇다고 우리가 진짜로 크롬 창을 윈도우에다 띄워놓고 그걸 코드로 조작을 하진 않을 겁니다. 그 컴퓨터 프로세스 상에서는 크롬이 로드가 되어 있지만 그거를 굳이 화면에 뿌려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여주지 않는다는 건 headless라는 거고, 어, headless mode의 웹브라우저를 우리가 그 Selenium WebDriver로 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영체제에 설치해 놓은 그 웹 브라우저는요, headless mode가 지원되는 녀석이어야 우리가 Selenium으로 그 녀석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그 최근에 여러분들의 그 자주 쓰시는 크롬이나 파이어폭스는 모두 headless mode를 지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말은 이쯤에서 그치고 진짜로 한번 설치부터 어, 좀 실습까지 어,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